자, 누가 이 초대장을 보냈어. 이 초대장을 보냈어. 그러니까 제가 이 초대장을 보냈지. 그래서 만났어. 게임즈로 오게 되었지. 하지만 신발에 떨어져서 죽었어. 그래서 종이가 하기로 했지. 심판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나도 몰라. 그래서 일단 종이가 하기로 했지. 심판이 다시 올라오고 있어. 그래서 더 좋지. 그 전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 100명 이상이 되어야 할 거야. 아우, 어떻게 올라왔다. 자, 게임 시작하지. 마그네틱 빙고 게임. 나부터 할게. 물고기가 나왔어. 이쪽이 내 거니까 물고기 있다. 떼는 게 약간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. 우리 서로 자기 서로 거 붙여주기로 했어요. 심판, 너는 좀 체력이 안 좋구나? 이제 나도 돌려볼게. 얘는 지금 진짜 반반인데 코끼리에 더 많이 가 있어. 그런데 코끼리가 딱 하나밖에 없다. 나중에 코끼리가 나오네? 아웃이다. 아니 그게 아니라 못한다. 자, 이제 제가 해볼게요. 또 얼룩말. 그냥 아무렇게나 붙일게요. 얘가 붙이기도 하고. 발토시. 아 뭐야, 인형 발손 이게 뭐가 중요하다고. 그냥 뒤집어서 쓰면 돼. 아유. 인형의 정체가 공개되었습니다. 원래 다들 알고 있었지요? 헤이 헤이. 아유. 뭐 이렇게까지 하고 고생이야. 여러분 빨리 할게요. 미안하다. 자, 에이 이게 뭐예요? 가위로 잠깐만 자를게요. 인식이 일어나가지고. 일단 잘라주고. 자, 게임. 자, 너 차례야. 야, 꿀벌. 여기 거 안 돼요. 아, 완전 봐봐. 저기 위에 꿀벌하면 나 거의 끝인데. 내 차례. 뽕. 자, 이렇게 됐거든요. 반반이니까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. 돼지가 있다. 나는 약간 천재니까. 일단, 세로 달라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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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에이. 나 혼자 바꾸잖아? 다시 세울게요. 일단 붙였고요. 야! 야, 줬어? 야. 어? 진짜 반반인데? 근데 개구리가 없는 것 같아. 제가, 자, 잘 서 있어요. 얘가 여기 아니야. 제가 돌릴게요. 저, 소, 쳤어. 맛있는 소고기. 야, 그만 쓰러지라고. 나 힘들다고. 소 없다고.
야, 죽었냐고. 야, 코끼리. 코끼리가 없네? 이제 또, 타이거. 내가 붙여주고 싶대. 어디 붙여줘? 타이거가 여기 있네. 딱 하나 남는데. 무당벌레. 또 물고기. 물고기 없다. 또 다음 편에서.